자, 이번 예식은 복잡하다면 복잡하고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면 복잡하지 않은 예식입니다. 신랑 입장에 18초, 음악 18초의 입장 멘트를 해야 하고 행진할 때 11초의 멘트를 해야 하는 게 오늘의 체크 포인트입니다. 근데 시간을 볼 수 있으면 괜찮은데 시간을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없어요. 그래서 음악을 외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예식을 가는 길이 아닌 집에 돌아가는 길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아침에 비가 좀 내렸어요. 그래서 비가 내려서 카메라를 찍기가 조금 힘들어서 지금은 노면이 좀 다 젖어 있는 상태고 다행히 조금 내려서 잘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부천으로 다녀왔고요. 지금 날이 굉장히 흐려 보이는데 지금 시간이 12시 57분이에요. 1시도 되지 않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신랑 신부님과 미팅을 하는데 제가 비가 오는 날씨여서 조금 하객분들이 오시기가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라고 하니까 신랑님께서 혹시라도 비 오는 날씨 때문에 신부님이 우울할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센스 있게 신부님한테 비 오면 부자 된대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신랑님 완전 센스쟁이. 저도 사회 보러 왔는데 그럼 저도 같이 부자 되겠죠? 아무튼 오늘은 부자가 될 수 있는 아침이었습니다. 그렇게 잘 끝내고 오늘은 일찍 집으로 왔어요. 내일을 위해. 내일도 예식이 <laughs> 꽉 차 있습니다. 한동안은 5월까지는 계속 이럴 것 같아요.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이렇게 하나랑 네 개까지는 아니겠지만 예식을 한 건을 진행하건 두세 건을 진행하건 몸에 힘든 정도는 거의 같습니다. 그 마이크를 잡고 있는 시간은 어차피 또 다른 영역이라 그때는 기운이 별로 빠지지 않아요. 좀 더 신난다고 해야 하나? 사람들의 기운까지 받아서 즐겁게 진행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때는 괜찮은데 이제 끝나고 나면 갑자기 몸의 에너지들이 빠져나가죠. 이게 그럴 때 느껴본 게 한 건을 진행을 하고 집에 오건 두세 건을 진행하고 집에 오건 거의 힘든 정도는 비슷하더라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네, 한 건을 진행해도 온 힘을 다 해서 진행한다. 뭐 그런 거죠. 항상 최선을 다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믿어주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좀 더 계속 같은 화면만 보여드리기보다 그때그때 좀 재밌어질 수 있게 열심히 구상을 해보겠습니다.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주엔 또 어디로 가게 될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